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형지 I&C 형지글로벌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빠르게 안내드릴 거고요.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면서 유월 십일일 수요일 대응 방송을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십일 화요일의 움직임 마이너스 십일 점 팔일 퍼센트. 지금 계속해서 당선 이후에 하방 압력을 받고 있죠. 자, 이 구간이 왜 나왔는지 그리고 왜 멈추고 다시금 올라갈 건지에 대한 구간 제가 정확하게 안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형지 I&C 형지글로벌 집중 있게 시청하셔야 되겠죠. 지금 꾸준하게 이 구간에 있어서 같은 패턴으로 형지 그룹에 관련된 일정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엘리트 역시 마찬가지겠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집중 있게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지금 이 대선 후에 폭발적으로 여러분들 시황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유월 구일 월요일 날 제 영상을 시청하셨고 오후 여덟 시 사십팔 분 이십사 시간 자동 발송이 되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어느 구간에서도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매일 두 글자는 남겨주셨습니다. 유월 십일 화요일 주식연구소 김선재 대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이 날짜와 시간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죠. 종목명 다날 공육사 이육공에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사천육백오십오 원에 매수하셔서 오천칠백 원에 매도하십시오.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시고 백 퍼센트 상한가 자리니까 추가 타점 여러분들에게 문자 드리겠습니다. 새 정부 지역화폐 추진 발표 공약 일정이 나왔으면서 재난지원금에 대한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드는 시황이고요. 지금 코스피 종합지수도 살펴보시게 되면 이천팔백오십 선까지 시장이 완벽하게 좀 살아나고 있죠. 자, 거기에 우리 다날 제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이 구간에서 날짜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유월 십일 제가 오전 여덟 시에 여러분들 준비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요. 오늘 정확하게 다날이 고가 이십팔 점 일오 퍼센트를 찍었고 제가 뭐라 그래 설명을 드렸죠. 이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안전하게 익절하십시오. 엄선하고 엄선하고 엄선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수익을 만들어 가심에 있어서 두려움이 없다. 항상 우리가 이 대선 관련된 후에 삼 개월 동안은 엄청난 주식시장이 활발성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연일 이 산타랠리가 격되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께서도 정보가 부족하고 이런 전업 투자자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 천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이미 받고 계시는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굳이 이 중복 발송 문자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꾸준하게 받아가시면 되고요. 단기 재료 이 상승의 모멘텀을 갖고 있고 이슈 호재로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우리 주주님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남겨놔드렸죠. 장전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이 종목명과 이 목표 가격 그리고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여러분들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다가 내 상황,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편하게 이 매수 매도의 반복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남겨놔드렸죠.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 무료 정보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거래량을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 지금 계속해서 물량이 빠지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하한가 수준으로 오백만 주 가까이 나오면서 빠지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조금 위협을 받고 있는 구간인데 여기를 보시는 게 중요하죠. 지금 저점 매수 저점 매수에서 외인도 꾸준하게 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가 어떤 부분이냐면 많이 담아내고 움직였던 기타 법인이 테마성 이슈의 자금을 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고, 실제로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다시금 올라가는 자리, 즉 기관에서 빠지는 물량을 계속해서 프로그램으로 담고 있고 영 점 사팔 퍼센트까지 오 일 전에 여섯 배 가까이 외인의 보유 비중을 야금야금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올라가는 자리에 대한 형성이에요. 자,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바로 요 패턴이 나왔기 때문인데, 실제로 여기 백이십일 이평선에 대한 구간이 여기 파란색이죠. 그리고 여기가 저점 라인을 찍었고 실제로 여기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근데 여기에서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왜 저점 매수 라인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한번 걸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금 이 장대 양봉 오버슈팅으로 끌어낼 거예요. 제가 증권매 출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정치 테마주 이슈는 제가 십칠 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숱하게 경험을 해봤습니다. 삼 개월은 갑니다. 지금 당황하시거나 멘탈이 흔들리시면 안 돼요. 각종 기관에서 나오는 농협투자증권, 미래에셋, 이 테마주 이슈에 관련된 이 정치 관련해서 당선된 이유로 누르는 거는 세력의 장난질 움직임, 기관 투자자들이 빠지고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 빠지는 이유가 분명히 그 이유고, 이 분기 보고서를 바탕으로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지금 제가 두 장의 페이지를 여러분들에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 안내 드릴 테니까 이게 가이드라인이 역할이 될 수가 있고, 우리 형지 아이앤씨 글로벌 지금 모든 내용이 같이 해당이 됩니다. 테마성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우리 형지 관련돼서 이 비중 그리고 평단 기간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이러한 내용들이 하나라도 해당이 되신다라면 꼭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떨어지는 구간 멘탈 절대 흔들리실 필요 없습니다. 다시금 올라가는 자리에서 손실 리스크 복구하고 올라가는 수익 만들어 가셔야 되는데, 어떻게? 정보가 바탕이 되어 있으니까 자산운용사가 우리 형지 관련해서 어떻게 준비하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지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남겨놔 드렸죠. 형지 두 글자 남겨주시고 평단 그리고 기간 비중, 그러면 조금 더 수월한 일 대일 전략 리포트 여러분들에게 설명서 같이 가이드 같이 무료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면서 소중한 자산 지켜나가셔야 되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으시겠죠? 꼭 한번 우리 형지주님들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 영상 잠시 멈추시고 확인해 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아울러서 형지 관련된 부분은 지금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에서 꾸준하게 백팔십여 분 가까이 함께하고 있죠. 이 구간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 제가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지금 이 구간이 올라가는 자리가 형성될 거라는 시그널에 대한 모멘텀, 시황, 타점, 시장 종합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올라가는 자리에 대한 구간, 코스피 지수가 이천팔백팔십 선까지 올라왔고 순매수량이 누가 외인의 자금이 들어왔어요. 사 거래일 동안 약 오조 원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눌림의 현상은 여러분들 평단을 낮추는 과정이라는 거 잊지 않으시길 바라겠고 입장 방법 매우 간단하죠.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 화살표 방향에 더보기라는 글씨를 클릭하시게 되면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과 함께 주소 링크를 남겨놔드렸으니까 무료 소통방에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번외적인 시간의 준비까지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 무료 정보 절대 잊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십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이천이십오 년 최신 버전 이 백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